안녕하십니까. 대동병원에 실습을 다녀온 19학번 소윤섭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대동병원 실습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동병원은 부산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와 같은 버스와 지하철이 다니고 있습니다. 시내버스와 시외버스는 병원 바로 앞에 정류장이 있고 지하철역은 도보로 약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교통은 편리한 편입니다. 실습을 하러 갈 때 준비사항으로는 복장은 흰색 무지 카라티, 검정색 슬랙스, 운동화를 입고 가야 하며 여성의 경우 머리망이 필요로 하고 필기도구, 양치도구가 필요합니다. 실습 도중 비는 시간이 간혹 존재하는데 그때를 대비해 공부할 책과 정리노트를 챙겨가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일과로는 오전 8시에 출근하여 오전 8시 30분까지 담당 부서로 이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8시 50분부터 12시까지 오전 치료를 진행하며 12시부터 1시 반까지 점심시간, 1시 반부터 5시까지 오후 치료가 진행됩니다. 그 후 5시 20분까지 청소 및 정리 후 5시 반이면 퇴근을 하게 됩니다. 토요일일 경우 12시 반에 퇴근을 하게 됩니다. 대동병원 5개의 부서가 있는데 각 부서별로 한 번씩 실습을 하게 됩니다. 5주 실습을 기준으로 소아, 신경계, 정형계, 통증, RFT 치료실을 한 주씩 돌게 되며 로테이션은 병원 측에서 정해집니다. 이 다음부터는 김다현 학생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5개의 치료실을 돌아다니면서 소아에서는 CP, 다운 터너, 레트 증후군, 그리고 영아 연축, 정상 발달을 공부하시면 되고, 신경계는 CVA, 그리고 외상성 척수 손상 척도, 그리고 외상성 뇌손상, 파킨슨 등, 그리고 MMT, ROM까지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형계는 멀리건 기법, 척추 측만증, TKR, 그리고 오십견, 슬링 치료를 공부하시면 되고, 통증 치료실에서는 ICT, 마이크로, 초음파, 파라핀 욕 등을 어떤 질환에 어떻게 치료하는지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RFT실에서는 MMT, tilting bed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인지하고 공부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소아에서는 아이들의 낙상 주의, 선생님이 쓰신 도구를 잘 정리하고 레포트를 수기로 작성하여야 하고, 신경계에서는 선생님께서 앉으라고 하시기 전까지는 서서 observation을 해야 되고, 치료가 끝날 때마다 베드를 소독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정형계에서는 기사님께서 질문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질문을 생각해 가셔야 하고, 업적가 없으면 CPM이나 tilting table 알람 울리면 끄러 가야 하고 담당 선생님이 없기 때문에 조리 있게 observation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증 치료실에서는 치료기를 아침 소리를 잘 듣고 끄시면 되고 초음파를 할 때는 한 번 더 어떤 통증 부위를 가지고 계신지 확인해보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IR 화상 위험 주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조심하시면 됩니다. RFT실에서는 FAS 소리를 잘 들으시면 되고 환자분 기기 사용 시 도와드리면 됩니다. 대동병원의 장단점을 알려드리자면 장점은 여러 치료실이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 지하철역과 가깝고 그리고 90분 동안 점심시간 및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제가 거의 없고 1층에 CU와 던킨이 있습니다. 반나절 작업치료도 옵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토요일이 출근이 있고 식권을 한 번에 사야 하기 때문에 미리 계산을 하고 사야 된다는 점과 식당에서만 식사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심 식사는 코로나로 인해서 12시 50분부터 할 수 있기 때문에 배가 고플 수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에게 인사 잘하고 그리고 휴대폰 사용은 실습 시간 동안은 사용을 금지해 주시면 제일 좋겠습니다. 그리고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선생님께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날 다시 공부해오고 수기 작성 리포트를 작성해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질문은 환자 앞에서 하지 말고 옵저가 다 끝나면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권 개수는 아까도 말했듯이 조절 가능하시기 때문에 식당 밥을 안 먹고 싶은 날이 있다면 미리 빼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